자들께서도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전례를 행하겠습니다. 단군왕검 대황조님전 전례를 행하겠습니다. 초헌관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제단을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초헌관은 제자리로 돌아가 주십시오. 환기 구천이백이십 년 신시개천 오천구백이십 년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국가 민족을 위한 개천절 천제봉행에 대한 공경의 예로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현관위와 참석자 모두 참배를, 삼배를 하겠습니다. 일동 일동 배를 하겠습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강신 분향례를 올리겠습니다. 집사 집전께서는 촛불에 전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초헌관께서는 향탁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초헌관과 집사 집전은 향탁전 개하세요. 집사는 향 세 개를 들고 집전은 불을 붙이시오.
집사는 초헌과 함께 드리시오. 초헌가는 단군 대황조님께의 예를 폐하고 집사에게 주시오. 집사는 아, 직전은 여시 뚜껑을 여시고 직전은 향을 꽂아주시기 바랍니다.